안녕하세요, 박범수입니다. 자, 오늘 날씨가 해도 뜨고 그리고 또 영상의 기온이라 짤바리, 충전바리 나왔습니다. 제가 있는 안양 기준에서 어디로 짤바리를 갈까, 어디로 충전바리를 갈까 고민을 좀 했어요. 많은 분들이 이 짤바리나 충전바리는 뭐 지인분들이랑 뭐 한두 명씩 같이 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혼자 시간 될 때 근거리 짧게 갔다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커피 한 잔 마실 정도. 자, 오늘 제가 갈 곳은 어, 안양에서는 좀 가까워요. 용인 처인구에 있는 한 카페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어, 이곳에서는 뭐 경치도 좀 좋고 분위기도 좀 있고 커피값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타로점을 볼 수가 있어요. 어, 타로점 보는데 삼만 원, 커피 오천 원. 그래서 삼만 오천 원이면은 짤바리, 충전바리, 그리고 나만의 한가진 라이딩도 즐기면서, 그리고 또 이천이십오 년 내 한 해의 운세는 어떨지 또 이렇게 재미삼아 보실 분들은 또 보시고, 그리고 또 앞에 저수지가 있어서 분위기도 또 괜찮은 그런 곳이거든요. 오늘 미세먼지는 정말 안 좋다고 그랬는데 뭐 미세먼지야 뭐, 예, 미세하게 다 먹는 먼지가 미세먼지 아니겠습니까? 안양 기준에서는 편도 오십 킬로미터, 왕복 백 킬로미터, 크게 부담되지 않는 거리에 있는 곳이라 살살 다녀오려고 합니다. 또 새 오토바이 샀으니까 한번 나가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굴뚝 같겠습니까? 가게 안에서 항상 이 아이를 바라만 보고 만족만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날씨와 시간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딱딱딱 허락이 돼서 한번 밖으로 나와 봤습니다. 라이딩의 시작은 출발에서부터 즐겁습니다. 야, 이 맛에 타는 거지. <laughs> 몇 킬로 남았어? 아우, 이제 삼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아까우니까 천천히 가야지. 제가 이 비엠바이크 십 년을 탔었는데, 바이크를 탈 때의 마음가짐은 목적지를 설정을 하면 빨리 가야지, 빨리 가서 빨리 먹고 또 빨리 다른 데 가서 또 빨리 뭐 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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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빨리 집에 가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바이크를 탔었거든요. 근데 제가 뭐 입문도 할리로 했고, 다시 지금 이제 할리 데이비슨 로드글라이드 모델을 타면서 느끼는 거는 거리하고 상관없이, 야, 요거 즐기면서 가야지, 아, 요거 좀 느끼면서 가야지, 야, 주변 좀 둘러보면서 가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laughs> 자동으로 내려오네. 네, 주행풍을 다 막고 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바이크 브랜드 또는 이 바이크의 종류에 따라서 타는 마음가짐이 조금씩 달라져야. 자자자자자, 우회전. 아, 사장님들 우회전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이 바이크가 백 점짜리 바이크는 제가 타본 결과 없는 것 같아요. 백 점짜리 바이크는 없지만 근데 다 또 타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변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타는 맛이 똑같으면 누가 기변하겠습니까? 그렇죠? 아우, 야, 오랜만이네. 야, 오랜만. 아이고, 후케나인 모토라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 바이크를 뭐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모델들을 타고 있지만 이 바이크가 주는 이 즐거움의 본질은 아, 다들 좀 일맥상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주 뭐 주변에서들 이 바이크 구입하고 나서 어, 신형이 좋냐 아니면 뭐 할리가 좋냐, 할리를 타보지 않은 제 주변의 지인분들은 아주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데 바이크 다, 뭐 다 재밌습니다. 예, 다만 나한테 조금 더 잘 맞는 바이크, 그 바이크를 찾아가는 맛이 바로 이 기변의 원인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보통 어, 아주 비싼 tourer 모델 또는 아주 비싼 모델의 바이크 처음에 무턱대고 사셨다가 와, 이거 나, 아, 좀 안 맞는데 하는 분들은 온전히 머신에 나 자신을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온전히 바이크에 내 자신을 맞추다가 이게 또 잘 맞아서 아, 이 취미가 나는 정말 둘도 없는 취미다 그러면은 이 취미 계속 영위해 나가는 거고, 또 이 바이크를 타보니까 저 바이크도 타고 싶다, 아, 나 또 요것도 타고 싶어, 요런 욕구가 생기면 기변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 아, 나는 좀, 아, 사회적 지위도 있고 체면도 있고, 아, 돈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아, 나 이 정도는 좀 타야 돼 하면서 본인의 여러 가지 신체 체형, 성향 이런 것들을 간과하고 바이크를 선택했을 때 너무 쉽게 바이크를 팔아버리는 경우가 생기게 마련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많은 분들이 오토바이를 충분히 타시지 않고 연식 대비 키로수가 정말 적은 그런 바이크들이 매물로 많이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바이크 구입을 고려하신다면 꼭 시승을 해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어, 뭐 요즘에는 이런 유튜브 채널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죠. 예. 그거 다 그 사람들 하는 얘기입니다. 예. 내 자신의 도움이 분명히 되긴 하지만, 선택의 도움은 되지만, 직접 바이크를 내가 한번 시승을 해보고 무게감이나 시트고 그리고 승차감 이런 것들을 조금은 경험을 해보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만류를 꼭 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아, 나는 좀, 아, 이거 타고 싶은데 내 주변 사람들이 이 브랜드를 타니까 여기에, 아, 좀 휩쓸려 가지고 바이크 선택을, 아, 기준으로 잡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왜냐하면 그럼 나중에 따라다니기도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라이딩이 별로 즐겁지가 않아요. 결국엔 나중에는 혼자 타게 되고, 그러다가 또 기변을 하고, 그리고 또 브랜드를 바꾸거나 모델을 변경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처음에 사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드린다면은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덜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물론 그분들이 사는데 크게 뭐 금전적으로 도움을 준다, 뭐 사준다, 아, 그러면 뭐 사주는 대로 그냥 타면 되죠. <laughs> 근데 그런 거 아니고 내 생돈 내고 사시는 거면은 내가 타보고 싶은 거를 우선으로 구입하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꼭 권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오랜만에, 예, 달려보네요. 야, 저기 제가 저기 마북동이라는 저 아파트 단지 안쪽에서, 아, 정말 식당을 한번 멋지게 차려야지 하고 차렸다가 오픈하자마자 한 달 만에 코로나가 터져서 <laughs>
이거 지금.
우리 가게 좆됐어요. <laughs> 우리 가게 좆됐어요. 아, 눈 좆됐어. 아, 아, 우리 가게 장사 못해. 큰 인생 공부를 했던, 아, 동네. 야, 뭐 사실 이렇게 바이크 타고 여러분들께서도 다니시다 보면은 본인의 여러 가지 추억이 깃들어져 있는, 뭐 그 추억이 좋은 추억이 됐던 나쁜 추억이 됐던 여러 가지 추억이 있는 지역들, 동네들 그렇게 좀 다니실 수가 있잖아요. 야, 이 동네 오니까 저도 옛 추억이 확 떠오르네요. 예, 아, 큰 공부했습니다 그때. <laughs> 확실히 오늘 미세먼지가 심하다고 그래서, 야, 이 주변 이렇게 둘러보니까, 야, 근데도 좋아. 미세먼지 있는데도, 야, 이렇게 맨눈으로 막 보고 싶어. 어, 어, 좋아, 좋아. <laughs> 야, 그동안에 얼마나 참고 살았는지가, 야, 이 맨눈에서 느껴지네. 야, 미세먼지 반갑다. 우리나라는 뭐 이쯤 되면 항상 오는 거 미세먼지 아니겠어? <laughs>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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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트라이엄프 매장 오랜만에. 야, 트라이엄프 매장, 여기 수원 매장이 여기에 있어요. 예, 트라이엄프도 또 좋은 오토바이들이 많이 있죠. 자, 이제 이십 킬로미터. 야, 이렇게 수다를 떨다 보니까 벌써 삼십 킬로미터를 왔네. 어, 아주 바람직해. 중간에 한번 또 외쳐줄까? 안녕하세요, 박범수의 로글로글로글로글로글 따다단 따다단 로글로글로글 따다단 따다단. <laughs> 찌. 옆차에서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거 저도 알아요. 예, 저도 주변시 있는 놈이고, 예, 저도 제정신인 놈이고, 예. 하지만 나는 바이크를 탔고, 그리고 나는 헬멧을 썼고, 예, 저 사람들이랑 눈 마주친다 그러면, 자, 쉴드를 살짝 내려주면, 예, 깜쪽 같죠? 예, 안 쪽팔려요. 안 쪽팔려요. 예. <laughs> 자, 몇 킬로 남았나? 어머, 이제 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아이고, 여기 또 바이크 카페들도 많고, 바이크 용품점도 있고. 아이, 좋아, 출발. 아우, 스무스. 아우, 스무스하게. 아이, 좋아. 아따, 우회전. 알지, 우바리. 깜빡이 켜고. 자, 갑시다. 우바리. 십 킬로미터 남았네. 아우, 아껴서 느껴야지. 아우, 느껴, 느껴. 햇살도 느끼고, 아이 바람, 아이 온도, 아이 고동감, 아우, 이 새차 냄새. 아우, 좋아. 모토스테이션. 여기가 오토바이 용품점이에요. 자, 여기는 헤이브로. 여기 바이크 카페죠. 예, 많은 분들 바이크 타고 커피 한잔 하러 오시는. 아, 모토크루. 예, 여기 또 할리 타시는 분들 많은 용품들 사러 방문하시는 바이크 용품점. 아, 이쪽에 이제 호수, 저수지가 있네. 무슨 저수지? 아, 용덕 저수지. 아, 여기가 용덕 저수지구나. 반가워요, 용덕 저수지. 야, 살짝 또 얼음이 얼어갖고, 아, 여기 저수지에 또 낚시, 아, 야, 낚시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시겠네. 아, 여기는 그냥 이렇게 지나만 가봤지 이쪽으로는 한 번도 들어가 보진 않았거든요. 자, 우회전. 음, 어우, 이쁜 길. 아, 동네. 조용한 동네. 오케이, 그러면 조심조심. 조용조용. 살랑살랑. 아, 나 물 밟는 거 싫어. 아, 진짜 오토바이 타고 나와서 물 밟는 거 너무 싫죠. 왜? 아, 비가 오면은 그냥 인정하겠어. 근데 이렇게 눈이 흘러서 또는 뭐 공사장에서 이렇게 막 흘러나오고 이렇게 도로를 가로질러 가는 물, 아, 그거 한번 밟고 나면은, 아, 오토바이 세차 너무 싫잖아요. 예? 예. 아, 이게 물 밟는 거 정말 싫어. 어쨌든, 야, 저수지 반대편으로 오니까 이런 view구나. 아, 물이다. 어, 물 피해서. 아, 물 싫어. 아, 물 많아. 저거 안 밟을 수가 없네. 아, 나 진짜. 아, 물 싫어. 밟아야 돼.
아유, 또 세차해야겠네. 아유, 이미 배렸어. 더 큰 웅덩이가 없길 바랄 뿐이지. 예. 오, 이 아저씨. 그래. 어우, 나 놀랬다. 아저씨, 나 놀랬어요. 어, 나 놀랬어요. 많이 놀랬어요. 가세요. 예, 가세요. 예. 야, 이런 데서는 무조건 천천히 가야 돼. 예, 무조건 천천히. 아이고, 자, 다 왔다. 다 왔어. 아, 자, 이렇게 잘 도착을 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데, 아, 여기 또 주인장께서 촬영을 허락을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여쭤보고 촬영이 안 된다고 그러면은 갔다 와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아주 그냥 아담한 카페네요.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아, 자, 야, 여기, 아, 월요일 날이 쉬는 날이네. 예, 음, 강아지도 입장이 가능하고요. 흡연 안 되고, 어, 야, 담배 피는 분들은 흡연이 필수인데, 아, 밖에 나와서, 뭐, 아, 여긴 다 금연이구나. 야, 여긴 다 금연이에요. 저 밖에 나가서 피셔야 돼. 저쪽에서. 어. 평일날 한가지게 오기에는 아주 좋네요. 예.
타로 보시는 거는 찍으면 안 돼서, 예. 근데 직접 와서 봤는데 어, 괜찮습니다.
자, 오늘 박범수의 로글로글. 자, 이 다가오는 봄. 이 봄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대한이 엊그저께 지나서 아직은 많이 한겨울이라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따뜻한 날 시간 되고 그리고 또 날씨 될 때 한 번쯤은 나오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곳 별꽃물이라는 곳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은 뭐, 아, 경치가 좋아요. 예, 저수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어, 아, 타로 보고 나왔어요. 예, 타로 보는데 삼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타로 보는데 삼만 원, 어, 커피 한 잔에 오천 원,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육천 원입니다. 예, 요렇게 마시면서 약간 좀 어디 가지? 아, 뭔가 좀 올해는 나 괜찮은가? <laughs> 뭐 여러 가지 뭐 재미 삼아서 한번 와봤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그런 짤바리, 충전바리, 운세바리 <laughs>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년초 아니겠습니까?
신년 초에 혼자 솔투 다녀올 만한 곳, 어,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서 나와봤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여기를 추천해준 제 친구, 예, 승환아 고마워. 아주 만족스럽다. 예, 아, 제 채널에도 혼자 솔투 다녀오면 여기 참 좋더라 하는 곳 있으면 댓글로 추천 좀 해주세요. 제가 직접 갔다 와서 어떤지 이렇게 생생하게 한번 영상으로 담아서 올릴 테니까, 어, 서울 근교에 괜찮은 곳 다녀오시고 추천해 주고 싶은 곳이 있으시면은 제 댓글로 많이들 정보 주십시오. 제가 시간 될 때마다 한 번씩 쭉 섭렵해서 많은 정보, 좋은 정보는 많은 분들이 공유하면 좋잖아요. 예? 아시겠죠? 많이들 알려주세요. 예. 아, 제 운세는 어땠냐고요? 나쁘지 않답니다. <laughs> 그게 제일 최고의, 어, 답변 아니겠어요? 어, 나쁘지 않아요. 이십오 년도 열심히 웃으면서 그렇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내가 다녀온 최고의 솔투 장소 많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크는 이렇게 짠. 자, 아, 좋아. 응? 아, 좋아. 아, 좋아. 멋있어. 아, 참 보기 좋다. 아이, 보기 좋아요.